안녕하세요. 시와 길을 통하여 행복을 전하는 섬진강TV 바우돌입니다. 이곳 참 좋지 않나요? 진양호예요. 진양호는 남강 물줄기를 막았어. 즉 다시 말해서 지리산에서 내려오는 덕천강, 경호강 물줄기를 막아서 댐을 만든 거예요. 이게 식수로 쓰이죠. 어, 부산까지 간다는 말도 있는데, 어, 이 호수 물이 아주 맑죠. 여기에서 어, 식수를 채취해 가지고 진주 시민은 물론 어, 창원, 부산까지 갈라먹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밑에 공터가 이렇게 있는 데 있죠. 이게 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에는 예전에 저기 보면 배가 가던 선착장이에요. 저 앞쪽에 보면 기곡섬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저기에 제 어리, 어렸을 때, 제가 아마 고등학교 좀 됐을 때 어, 배를 타고 낚시를 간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쪽에는 이렇게 옹기종기 식당이 있었습니다. 유원지였습니다. 어, 그런 곳 많잖아요. 예전에는 환경의 개념이 없다가 그렇게 물가에서 잘 놀았는데 요즘은 이렇게 환경으로 인해서 철거를 했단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공터가 생겼고요. 어, 공터 옆쪽으로는 지금 매화, 아, 매화가 아니에요. 저거는 벚꽃이에요. 벚꽃이 지금 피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여전히 어, 경치는 예나 지금이나 아름다워요. 저기 어, 앞쪽에 보이는 댐은 진주로 나가는 물, 물을 막아, 막은 겁니다. 저쪽 앞쪽으로 보면 지금 보이진 않는데 또 이런 형태의 댐이 있는데 그것은 사천으로 빠져나가는 수문입니다. 오늘 어, 주말에 일요일 날에 어, 황사, 지금 황사가 좀 없지요. 그쳤어요. 어, 화창한 석양, 석양 어, 저녁놀이 지는 시간에 어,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같이 감상해 보시죠. 여기는 지금 경상남도 진주시 진양호 댐 현장입니다. 오늘 주말 잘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월요일도 근무 잘 하시고요. 지금까지 휴와 길을 통하여 행복을 전하는 섬진강TV 바우돌이었습니다. 바이바이.
짹짹짹짹.